네, 안녕하십니까. 교양수학 김희진입니다. 시작해보겠습니다. 가고시마 대학의 본고사 문제 가져왔고요. 이전에 푼 문제인데 그냥 정수론에 관련한 기본적인 사실을 이용해서 할 수 있는 문제라서 다시 한번 풀어볼게요. 해보겠습니다. ABC가 홀수일 때 x에 대한 2차 방정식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는 0에 대하여 a가 홀수니까 a는 0이 아니겠죠. 그러니까 2차 방정식이라고 볼 수 있는 건데 이 2차 방정식이 유리수근 p분의 q를 가질 때 pq 모두 홀수임을 보여라. 단 p분의 q는 기약분수라고 합니다. 2번 이 2차 방정식이 유리수근을 가질 수 없음을 1로 증명해라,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. 수학에서 굉장히 많이 쓰이는 방법이죠. 또 앞에 그 페르마의 마지막 정리에 대한 영상도 올라갈 텐데, 영상이 먼저 올라갈 텐데 거기서도 보이는 방법이 페르마의 마지막 정리가 성립 안 한다고 치면은, 그러니까 즉 예를 들어 x3승 더하기 y3승이 z3승이 되는 x, y, z의 정수 순서쌍이 있다고 가정했을 때 그 x, y, z 중에 하나가 어떠한 형태여야 됨을 보이라고 하는 문제가 있었잖아요. 수학에서 굉장히 많이 쓰는 방법인데 결론은 이 2차 방정식이 유리수근을 가질 수 없음을 보이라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홀수계수 2차 방정식은 유리수근을 가질 수 없다라고 하는 결론을 이끌기 위해서 가지면 뭐 어떤 상황이어야 되고, 그리고 그 상황을 가정했을 때 해가 없으니까 해가 없다. 그러니까 지금 만약에 가지면 이래야 되는데 이러한 애는 없다. 그러니까 가질 수 없다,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. 이 논리관계 이해되시죠? 해보겠습니다. 지금 이 2차 방정식 유리수근 p분의 q를 가질 때 pq 모두 홀수임을 보이라고 했으니까요. pq, 지금 이 사실을 부정해 보겠습니다. 그러니까 p 또는 q 중 적어도 하나는 짝수임 상황을 가정하면 되겠죠. 여기가 이제 홀짝이거나 짝홀이거나, 지금 뭐 말하자면 p분의 q이기 때문에 p가 분모에 있고 q가 분자에 있는 상황이라서 둘을 대칭할 수는 없어요. 그러니까 일반성을 잃지 않고 홀짝과 짝홀을 같은 상황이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. 짝짝 이렇게 해보면요. 지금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는 0이 p분의 q를 근으로 갖는다고 했으니까 x에 대입하면 그 식이 성립한다는 거죠. 그러니까 a 곱하기 p분의 q의 제곱 더하기 b 곱하기 p분의 q 더하기 c는 빵에 대해서 p제곱을 양변에 곱하면요, a 빵이 되는데, 이제 1번 p는 홀이고 q는 짝이라고 가정하면요, 지금 짝이 하나라도 들어있으면 그 수의 곱이 짝수고요. 홀수로만 이루어진 문자의 곱셈은 홀수예요. 그러니까 여기는 짝이고 짝이고 홀이에요. 그럼 모순이 생기죠. 짝수 더하기 짝수는 짝수인데 짝수 더하기 홀수가 0이 되는 경우는 없잖아요. 아니면 이제 CP제곱을 우변으로 넘겼을 때 짝수는 홀수가 되는 거니까 모순입니다. 그다음 짝홀도 당연히 모순이에요. 홀짝짝 이렇게 될 테니까. 그럼 짝짝이면 애초에 P분의 Q가 기약분수라고 하는 가정의 모순이기 때문에 둘 다 이제 2를 인수로 갖고 있다는 거니까 제외됩니다. 그러므로 이제 이 2차 방정식이 유리수근 P분의 Q를 가지면 PQ 모두 홀수여야 해요. 2번 이 2차 방정식이 유리수근을 가질 수 없음을 1을 통해서 보이라고 합니다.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A 곱하기 P분의 Q의 제곱, 다시 적을게요. B 곱하기 P분의 Q 더하기 C가 0인 상황에서 다시 P제곱을 곱하면 AQ제곱 더하기 BPQ 더하기 CP제곱이 빵인데 지금 PQ가 모두 홀수인 상황이에요. 그럼 홀수 더하기 홀수 더하기 홀수가 빵이 돼야 되는데 안 되죠. 홀수 더하기 홀수는 짝수니까 여기가 짝수인데 여기를 이제 우변으로 넘기면 짝수는 홀수라고 하는 등식이 생김으로 모순입니다. 그래서 2번도 간단하게 증명이 돼요. 그러니까 이런 방법으로, 근데 여러분 잘 알고 계시는 유리수근 정리 이런 거 있잖아요. 이제 뭐 n차 방정식에 대해서 그 근을, 그 유리수근을 구할 때 뭐 이제 최고차항의 계수랑 뭐 상수항이랑 비교해가 뭐 어떻게 어떻게 해가지고 근 구하는 거예요. 그것도 이런 방식으로 증명합니다. 그리고 이러한 방식의 강의를 보고 이 내용을 외우겠다고 하면 곤란해요. 오히려 이러한 증명 방법을 보고 이것을 뭐 n차 방정식 또는 뭐 홀수차 방정식 또는 짝수차 방정식으로 확장하면 어떤 사실을 얻을 수 있는지를 고민하는 것이 수학적으로 적합합니다. 네, 이 문제 여기까지 하고요. 간단하게 한번 풀어봤어요. 여기까지 할게요.